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이드를 이용해서 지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세한 타임라인은 영상 아래에 적어놨으니 원하시는 부분만 보셔도 되겠습니다. 우선 제이드 기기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기기 아래쪽에 전원 버튼이 있고요. 정면에는 선택 버튼이 있고 위쪽에 휠을 이용해서 왼쪽, 오른쪽으로 커서를 옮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유에스비와 연결할 수 있는 포트가 있고 기기 뒤쪽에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지갑을 만들어 볼 텐데요. 제이드 기기만으로는 사용할 수 없고 제이드와 같이 사용할 지갑 앱을 다운받아야 합니다. 저는 제이드를 만든 회사의 블록스트림 앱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스트림 앱은 블록스트림 사이트에서 다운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제이드의 펌웨어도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저는 지금 제이드의 펌웨어를 업데이트한 상태인데요. 유에스비로 노트북에 연결해서 업데이트했습니다. 제이드를 연결한 상태로 블록스트림 앱을 열면 지갑 앱에 펌웨어 관련 버튼이 뜹니다. 그걸 선택하면 제이드 기기에 펌웨어 관련 내용이 뜹니다. 내용을 보고 confirm하면 펌웨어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럼 이제 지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전원 버튼을 눌러서 제이드를 켜겠습니다. 바로 보이는 Setup 제이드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Continue를 누르면 Begin Setup과 어드밴스드 Setup이 나옵니다. Begin Setup으로는 열두 개 단어로 된 니모닉을 만들 수 있고요. 어드밴스드 Setup으로는 니모닉 단어 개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Begin Setup을 선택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setup 방법이 두 가지가 뜨는데요. 새 지갑을 만들 거라면 Create New Wallet을 선택하면 되고요. 원래 사용하던 지갑을 복구하고 싶으면 Restore Wallet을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Create New Wallet을 선택해서 새 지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 단어들은 지갑과도 같습니다. 오프라인으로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라고 안내 문구가 뜹니다. 니모닉 단어만 있으면 누구나 지갑을 복구해서 비트코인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종이나 철판에 적어서 오프라인으로 안전하게 보관해야 합니다. 이제 Continue 눌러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단어들이 나옵니다. 순서대로 종이에 적으면 됩니다. 저는 다 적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이에 다 적었고요. 이제는 니모닉 단어들을 올바르게 적었는지 confirm할 차례입니다. 제이드에서 화살표를 선택하면 이런 창이 나오는데요. 아까 적은 것을 보고 순서에 맞는 단어를 선택하면 됩니다. 종이를 보면 cart, slice, tribe이니까 이번 단어는 confirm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는 destroy, infect, rich니까 stake를 rich로 바꾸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되고요. 저는 마저 confirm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이제 단어들을 모두 confirm했습니다. 연결 방법으로 유에스비, 블루투스, 큐알이 나오는데요. 유에스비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기기를 유에스비 선으로 노트북에 연결하고 앱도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이드에서 여섯 자리 핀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저는 간단하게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일, 이, 삼, 사, 오, 육을 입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이드 왼쪽 하단에 Active가 뜨면서 지갑 생성이 완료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것은 지갑의 핑거프린트인데요. 핑거프린트는 지갑의 고유값으로 핑거프린트를 통해서 지갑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니모닉과 함께 적어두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만든 핀번호는 제이드에 매번 로그인할 때마다 입력해야 합니다. 그런데 기기에 세 번 틀리게 입력하면 자동으로 제이드 기기에서 지갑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때는 니모닉으로 지갑을 다시 복구해야 되니까 핀번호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앱에서 Create Account를 선택하고 디폴트 값인 비트코인 Standard, Single Sig Native SegWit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비트코인을 받고 보낼 수 있습니다. 저는 먼저 비트코인을 지금 만든 지갑으로 받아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을 받기 위해서 앱에서 Receive 버튼을 선택해서 비트코인을 받을 주소를 띄워보겠습니다. 이렇게 주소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지금 보이는 주소가 제이드 기기에 저장된 지갑의 주소가 맞는지 검증해 보겠습니다. 앱 하단에서 Verify on Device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제이드 기기의 주소가 나오는데요. 앞과 뒤의 글자가 같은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씨에이큐알에이치, 비씨에이큐알에이치, 피에이치아이피오알, 피에이치아이피오알로 같습니다. 그럼 제이드에서 체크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앱에서 Verified라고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바른 지갑 주소인지 검증해 보았고요. 이제는 방금 확인한 주소로 비트코인을 보내보겠습니다. 주소를 보시면 아까 확인한 주소와 다른 주소인데요. 영상 촬영 중에 앱을 껐다가 다시 켜서 그렇습니다. 이 주소로 비트코인을 받아보겠습니다.
저는 스패로우 지갑에서 제이드 지갑으로 비트코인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스패로우 지갑을 띄운 상태이고요. 블록스트림에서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겠습니다. 그리고 주소도 일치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주소 및 레이블에는 제이드로 적겠습니다. 그리고 max를 선택해서 전부 다 보내겠습니다. 아래쪽에서 fee도 확인할 수 있고요. Create, Finalize 선택하고 사인 선택, Broadcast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상단에서 비트코인이 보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블록스트림 앱에서도 비트코인이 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방금 보낸 거라서 잠깐 기다려야 될 것 같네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거래가 뜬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confirm은 안 됐는데요. 거래가 confirm되면 이제 제이드 지갑에서 다시 스패로우 지갑으로 비트코인을 보내보겠습니다. 이제 거래가 confirm이 됐으니 보내보겠습니다. 앱에서 Send 버튼을 클릭하고 스패로우 지갑의 주소와 보낼 수량을 입력하겠습니다. 스패로우에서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요. 주소가 맞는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Send All을 선택해서 전부 다 보내겠습니다. 아래쪽에서 fee도 볼 수 있는데요. Change Speed를 클릭하면 원하는 속도에 맞게 fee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Next를 선택하고 내용을 간단히 확인한 뒤에 Confirm Transaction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이드에서 비트코인을 보낼 주소와 수량과 fee를 confirm해야 합니다. 제이드 기기에 보면 주소와 수량이 뜹니다. 주소를 선택하면 이렇게 주소의 처음부터 끝까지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상 주소는 제이드 기기에서 꼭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주소를 확인했으니 다시 뒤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fee도 확인하고 체크 버튼 선택해서 confirm 하겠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보내졌습니다. 앱에서도 이렇게 비트코인이 보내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스패로우에서도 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래 내역을 선택하고 Add Note를 이용해서 메모도 해보겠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을 보내고 받기까지 해봤으니 이대로 지갑을 사용해도 되는데요. 하지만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아까 적은 니모닉 단어들로 제이드 지갑을 복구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팩토리 리셋을 해서 기기의 지갑을 지우고 지갑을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옵션, Device 선택하고 팩토리 리셋을 선택합니다. Yes를 선택하면 화면에 여섯 자리 숫자가 나오는데요. 그대로 입력하면 지갑이 지워집니다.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지갑이 지워졌고요. 다시 지갑을 만들겠습니다. 아까 했던 것처럼 Setup Jade 선택해서 Begin Setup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아까와 똑같이 Create New Wallet과 Restore Wallet이 뜨는데요. 지금은 지갑을 복구하는 것이니 Restore Wallet을 선택합니다. 단어 열두 개를 선택하고요. 그럼 이제 니모닉 단어들을 입력할 수 있는 키보드가 나옵니다. 아까 적은 종이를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휠을 움직여가면서 입력하면 됩니다. 첫 번째 단어는 카트였으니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단어들을 입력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단어를 전부 다 입력하면 연결 방법을 선택하는 창이 뜹니다. 저는 유에스비를 선택하고 노트북에 연결하고 핀을 입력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사, 오, 육을 입력하고요. 한 번 더 입력해서 컨펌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지갑이 복구가 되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핑거프린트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이 구 디 육팔육육육이고요. 아까 적은 것도 에이 구 디 육팔육육육으로 일치합니다. 그럼 이제 아까 적은 니모닉 단어들로 지갑이 복구 가능한 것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이대로 지갑을 사용해도 되지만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추가로 패스프레이즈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패스프레이즈는 니모닉에 추가로 단어나 글자로 된 패스프레이즈를 더해서 완전히 새로운 지갑을 만드는 기능입니다. 만약 니모닉에 영어 알파벳으로 된 패스프레이즈 비아이티를 추가해서 지갑 A를 만들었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같은 니모닉에 패스프레이즈 비아이티티를 추가하면 지갑 A와는 전혀 다른 지갑 B가 만들어집니다. 이렇듯 패스프레이즈는 글자가 하나만 달라져도 완전히 다른 지갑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꼭 지갑의 핑거프린트를 확인하고 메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패스프레이즈를 잃어버리면 니모닉을 알고 있어도 패스프레이즈를 추가한 지갑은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잘 알아보시고 만드는 것을 추천합니다. 우선 패스프레이즈를 추가하려면 패스프레이즈 기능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세션에서 로그아웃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옵션 비아이피 삼십구 패스프레이즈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Frequency에 Disabled, Next Login Only, Always Ask가 있는데요. Disabled는 말 그대로 기기를 unlock할 때 패스프레이즈 창이 뜨지 않는 거고요. Next Login은 다음번에 로그인할 때 한 번만 패스프레이즈 창이 뜹니다. 그리고 Always Ask는 항상 패스프레이즈 창이 뜨게 하는 것입니다. Next Login을 선택하면 매번 로그인 전에 설정해야 하지만 패스프레이즈가 있다는 사실을 숨길 수 있습니다. 저는 Always Ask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서는 매뉴얼과 word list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매뉴얼은 패스프레이즈를 키보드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Word list는 비아이피 삼십구 단어 리스트로 패스프레이즈를 만들었을 경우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저는 매뉴얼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첫 화면으로 돌아가서 Unlock Jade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로 노트북에 연결해서 핀번호를 입력하겠습니다. 앱에서 인식할 때까지 잠시만 기다리겠습니다. 이제 아까 설정했던 핀번호 일이삼사오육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이제는 키보드가 뜨면서 패스프레이즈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서 화살표 버튼을 클릭해서 알파벳 대문자 및 특수 문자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저는 돌아와서 간단하게 소문자 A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패스프레이즈를 confirm하는 창이 나옵니다. Confirm하면 이제 기존 니모닉에 패스프레이즈 A를 추가해서 만든 새로운 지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까와 핑거프린트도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패스프레이즈도 추가해 보았습니다. 패스프레이즈는 제이드 기기에 저장되지 않고 매번 로그인할 때마다 입력해야 하니 잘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Duress 핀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Duress는 협박이라는 뜻의 영어 단어인데요. Duress 핀은 말 그대로 협박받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핀입니다. 로그인할 때 duress 핀을 입력하면 제이드 기기에 있던 지갑이 자동으로 지워집니다. 이때는 지갑이 지워졌기 때문에 니모닉으로 지갑을 복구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설정해 보겠습니다. 옵션, Authentication 선택하고 Duress 핀을 선택합니다. Continue 누르고 기존의 핀과 다른 핀 번호를 입력하고 confirm하면 됩니다. 저는 일일일일일일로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첫 화면으로 돌아와서 로그아웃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설정한 duress 핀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Unlock 제이드를 클릭하고 일일일일일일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internal error가 나오고요. Continue 누르고 제이드를 다시 켜보겠습니다. 지갑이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Duress 핀은 잘만 활용하면 지갑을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재밌는 기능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이렇게 제이드 기기로 지갑을 만들고 비트코인을 받고 보내고 지갑 복구 등을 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드밴스드 셋업을 이용해서 지갑을 만들어 보고 에어갭 트랜잭션도 해보겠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